네, 안녕하세요. 메가 공무원 국어 이유진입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국어는 완전히 변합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달라진 국어 독해 알고리즘으로 승부하라. 이천이십오 년 전체 커리큘럼을 상세하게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혁신처가 출제기조 전환에 대해서 예고하고 그리고 예시 문제들도 공개를 했습니다. 여기 지금 인사혁신처가 왜 이런 출제기조 전환이 필요한지, 어떤 면이 바뀌는지를 공개한 공문입니다. 여기서 핵심적인 내용 세 가지만 보도록 할게요. 국어 과목에서는 지식을 암기해야 풀 수 있던 문제가 아니라 배경 지식이 없이도 지문 속의 정보를 활용해서 풀 수 있도록 출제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이제 문법, 그리고 규정, 어휘 한자, 문학 이런 부분들이 배경 지식으로 막 암기해서 이렇게 외워서 푸는 게 아니라 이제 지문 속에 있는 정보를 빨리빨리 캐치해가지고 그것을 처리해서 풀 수 있게끔 그렇게 출제가 되겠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민간기업 직무적성검사, 엔씨에스, 텝스, 토익 이 국어와 어, 영어 같은 경우는 이제 민간어학시험에 대한 고려도 이루어진다는 건데 왜 그러하냐면 여기서 뭐라 그랬냐면 밑에 이런 식의 기존 기조의 공무원 시험은 수험생들이 공무원 시험을 보면서 닦은 능력이 실무에도 쓰이지 않고 그리고 이 공무원 수험을 하다가 그만뒀을 때 이제 다른 영역에 취업을 할 때도 쓰이지 못하기 때문에 굉장히 수험생들에게도 부담이 됐다라는 얘기를 해요. 그래서 공무원 시험에 도전하면서 기른 능력이 나중에 혹시 이제 다른 기업 취준에 도전할 때도 쓸모가 있게끔 그렇게 수험생들을 배려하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모순적인 얘기 같지만 이 시험을 준비하다가 포기를 하더라도 그것이 아무 의미 없게 만들지 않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업들도 어떤 텍스트 활용 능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잖아요. 엔씨에스. 그러면 그런 능력이 이렇게 동시에 이렇게 고양되도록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실무에 적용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게 하겠다. 이런 것들은 이제 화법이나 작문 쪽에 예, 이런 능력이랑 그리고 우리가 자료를 해석하고 그리고 그것을 빠르게 이해하고 보고서를 작성하고 이런 능력과 직결되는 부분들을 기르겠다. 예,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요 세 가지가 뭐라고요? 외우는 거 이제 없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공무원 시험 준비하다가 그만두더라도 써먹을 수 있게 하겠다. 그 다음에 실무에 쓸 수 있는 능력 기르게 하겠다. 요 세 가지예요. 그래서 이것이 문제 유형에 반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 공무원 국어는 어떻게 변하냐면 수능과 완전히 똑같은 것도 아니에요. 수능은 문학과 문법 규정에 대해서 배경 지식을 원해요. 물론 지문을 주지만 어쨌든 미리 공부해서 미리 다 알고 있어야 되는 것들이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수능과 닮은 꼴이라고 얘기하는 건 많은 사람들이 함께 경험한 시험이 수능밖에 없기 때문이고요. 더 정확히 얘기하자면 사실 엔씨에스나, 엔씨에스나 아니면 피셋 언어 논리형이 나오는데 제재로 문법과 그리고 문학을 제재로 사용하겠다. 지문의 소재로 쓰겠다. 이렇게 보는 게 명백히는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피셋 언어 논리에 있는 논리 추론의 문제가 이렇게 들어가서 기호화를 통해서 풀면 훨씬 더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는 이, 이런 어, 논제 이런 것들을 명제를 사용해서 문제를 푸는 형식 논리 같은 것들이 조금 적용이 되는 면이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전체적으로는 의사소통 능력을 기르면서 비문학, 화법, 작문의 비율이 가장 높으면서 이 문학이나 문법 규정을 제재로 사용하는 비문학 유형에 익숙해져야 하고요. 그러면서도 논리식을 원하는, 그래서 기호를 사용하고 그리고 명제 논리를 이해해가지고 접근하는 논리 추론도 가능해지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시 문제 우리가 영역별로 이렇게 나눠보면 어떠하냐면 유형만으로 나눴을 때는 독해 문제가 전부예요. 그래서 이제 기존 공무원 수험 시장에서는 너무 수험생들이 놀라기 때문에 문법이 몇 문제가 있다, 문학이 몇 개가 나왔다 이렇게 분류들을 자꾸 해주는데 사실은 여러분들이 뭐 직접 풀어보시면 돼요. 완전히 다를 거예요, 예전이랑. 그래서 직접 풀어보시면 그건 문법 문제다, 문학 문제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다만 자, 여기서 문법 제재로 이제 이루어진 비문학 지문 문제가 세 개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문학 제재를 사용한 독해 문제가 세 문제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문법 문제다, 이걸 문학 문제다 이렇게 얘기하면 사실은 접근 자체에 대해서 암기를 하지 말라 그랬는데 암기를 시키겠다라는 접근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이해하지 말고 독해인데? 독해인데? 배경 지식이 있으면 유리해. 배경 지식이 없어도 풀 수는 있어. 어, 이걸 이해하고 그 방식으로 수업을 해야 돼요. 자, 그 다음 어휘 문제 두 문제 나왔는데 세트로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독해랑 동떨어진 어휘 문제가 아니라 독해 지문 안에서 그 어휘의 문맥적 쓰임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는지를 물었습니다. 한자 표기형이 없습니다. 성어도 없었죠. 자, 그러니 매우 다르죠. 이제 독해가 이십 문제인 셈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국어 알고리즘이 아니라 독해 알고리즘으로 전체 교재 이름을 바꿨어요. 그래서 모든 게 독해인데 그 안에 단원으로 문법 제재를 사용한 독해, 그리고 문학 제재를 사용한 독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독해 알고리즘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승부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일 번부터 이십 번의 예비평가의 문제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풀어보고 들으시면 더 이해가 되실 겁니다. 여기서 이 번, 삼 번, 십사 번 이걸 문법 문제다라고 이렇게 느끼거나 이게 받아들이게 하는 경우들이 있을 텐데 보시면 지문 안에 정보가 다 있어요. 지문을 독해만 잘하면 문법을 몰라도 이 지문을 읽어내가지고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수능 국어 등급이 높으면 독해력이 좀 높잖아요. 그러면 미리 문법에 대해서 이제 모르고 문법에 대해서 많은 부분이 잊었더라도 사실 이 문제들이 다 풀리는 거죠.
그래서 저도 수업을 할 때 어, 문법에 대한 기본을 만들어 드리지만 그러면서도 결국에 지문을 읽어내서 푸는 방식으로 유도를 할 거예요. 외워서 푸는 게 아니라. 외워서 풀다 보면 언젠가 오답에 도달하게 되는 그런 함정들이 보일 겁니다. 자, 그 다음 여기서 사 번, 육 번, 십 번은 문학이에요. 자, 맞아요? 이제 예전 문학이 아닙니다. 수능 문학도 아니에요. 자, 그래서 문학을 재료로 쓸 뿐 비문학 유형입니다. 수능 문학도 문학답게 과목을 이렇게 따로 분리를 해가지고 가르치잖아요. 내신도 수능도. 근데 수능 문학이랑도 다릅니다. 한번 이 문제들을 보시면 오히려 이건 리트, 리트에서 문학을 제재로 쓸 때가 있어요. 하지만 작품을 분석하게끔 하는 게 아니야. 이 작품 알아? 이런 게 아니고, 그리고 문학 선지 개념어 같은 것들을 외워가지고 적용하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문학에 대한 비평이나 문학에 대한 이론을 소재로 주고, 그리고 그것을 인문 제재나 예술이나 사회 제재처럼 읽고 풀게끔 그렇게 문제를 냅니다. 자, 그 다음 여러분들이 굉장히 두려워하시는 부분이죠. 기초 논리학을 통해서 충분히 해결이 가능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헉, 이제 논리추론이 들어와, 이제 구급도 이제 피셋이 되는 거야 그러는데 딱 이 세 문제는 기초 논리학만으로 다 풀려요. 제가 그걸 이천이십이 년 데뷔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국가직 칠 급이 피셋이 될 때 그때 제 수업을 들어오던 칠 급 학생들이 할 수 있도록 피셋 언어논리 알고리즘이라는 책을 냈었어요. 행시 합격자들이랑 같이 써서. 근데 제가 물론 피셋 쪽에서 그 시장에서 활동하는 건 아니지만 제 수험생들은 또 저한테 독해를 해왔기 때문에 낯선 강사분들의 언어논리를 못 듣겠다 그래가지고 그 책을 쓰면서 행시 합격자들이랑 같이 어, 쭉 이제 피셋에 대해서도 연구를 하고 논리학에 대해서도 연구를 하고 책을 썼는데, 제가 이번에 본 예비평가의 논리추론의 수준은 그 수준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 급 피셋에 나오는 문제로 연습을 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과해요. 예, 거기까지 절대 필요 없고 그렇게 낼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기초 논리학의 수준을 제가 잡아서 지금까지는 지칠, 지방직 칠 급을 위해서 제공을 했었어요. 특강으로. 근데 그것을 이제 구 급까지 확대해서 여러분들께 드리면 되는 겁니다. 누구든 배우면 쉽게 할 수 있어요. 과하게 배우실 필요 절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요 세 문제 제가 아주 수월하게 푸실 수 있도록, 그래서 문장을 식으로 바꾸는 것부터 진짜 하나하나 훈련시켜 드릴 거니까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이천이십오 년엔 국어가 암기가 없고 다 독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제 국어는 훈련 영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프로그램이 어떻게 되는지 교재의 목차가 바로 그 강사의 개성이자 그리고 그 강사의 어떤 자아를 보여주고 또 여러분들을 어떻게 모셔갈지를 보여주는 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교재와 강의를 선택할 때 그 강의의 목차, 이걸 보고 선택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압축적이면서도 가장 효율적이고 가장 안전한 커리큘럼을 제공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공무원 국어 미래 보고서의 목차는 어떻게 만들어졌느냐? 제가 수업도 이십 강, 목차도 이십 강입니다.
이십 문제로 공개된 예시 문항을 이십 개의 능력으로 나눴어요. 그래서 각 문제 번호 번호마다 인사혁신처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그 문제를 냈는지를 무엇을 원한다 라고 한 문장으로 변환을 하고, 그리고 그것에 부합하는 능력을 원했던 기출을 담고, 그리고 제가 또 문제를 출제해서 예시문항, 기출, 연습 문제 이렇게 백 문항으로 구성을 했어요. 그래서 컴팩트하면서도 이걸 보고서라고 이름 지은 것이 이 백 제를 보시면 그러면 아, 이천이십오 년 국어는 이거구나 라는 생각이 반드시 명확하게 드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난 독학할 거야 라고 마음을 먹었다 하더라도 이 미래 보고서 하나의 강좌는 꼭 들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이제 정말 헛다리를 긁지 않아요. 그래서 전문가가 제공하는, 전문가가 가장 안전하게 분석한 이 시험은 무엇이다 라는 보고서 읽고 그 다음에 이제 독학을 하시더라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여기에 이 공무원 미래 보고서는 제가 이십 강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십 강으로 유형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언어학 베이스, 문학 베이스라고 암기가 아니야 이제. 하지만 지문에 들어가 있는 용어들에 대한 이해가 있다면 훨씬 더 속독할 수 있는 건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독해도 속독할 수 있도록, 그래서 배경 지식이 있으면 유리한 건 사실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정도 고정된, 확정된 배경 지식에 대해서 전달을 하면서 이 역시 수업을 할 때 중요한 건 이거예요. 암기처럼 쑤셔 넣으면 안 돼요. 산문으로 형성을 다시 해가지고 줄글 속에서 이 개념어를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그냥 개념어만 주르륵 던지는 게 아니라 문장으로 다 풀었어요. 그래서 그 문장 속에서 개념어를 수업하는 방식으로 언어학 세 시간, 문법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문학 세 시간 요렇게 특강을 했습니다. 자, 이십육 강을 하시고 나면 이제 독해알고리즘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국어 미래보고서 목차부터 공개하도록 할게요. 국어 미래보고서 이미 이 커리큘럼 공개 시점에 절반 이상 강의가 진행됐고 잘 듣고 따라오고 계시죠? 자, 여기서 언어학 베이스가 있으면 더 유리한 부분. 그래서 이렇게 문법 제재를 보고 추론하는 거, 예시 보고 유추하는 거. 그 다음 화법 작문, 실용문 작성할 수 있는지, 조건에 따라 표현하는 것, 그리고 대화에 대한 이해. 자, 그 다음 사실적으로 정보에 대해서 독해, 내용 확인, 일반, 뭐 일반 추론 요 정도를 얘기하는 것이고, 이게 세트로 출제가 됐었죠. 그래서 제가 세트 문제 다 만들어 드렸어요. 그 다음에 구조 독해 문제, 배열 문제 이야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추론적인 이해에서 우리가 정보에 대한 일반 추론 문제가 나왔는데 이때 제재로 문학이 들어갔어요. 하지만 문학 지식이 필요한 건 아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고급 추론에 빈칸 추론도 있었고 문맥 추론도 있었고 강화 약화 비판 추론도 있었습니다. 자, 그런 것들 넣어드리고요. 그 다음에 논리 추론이 바로 기호화에 대해서 배웠는가, 기호화를 해가지고 조건 명제에 대해서 이 명제를 이해해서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는지, 이거는 여러분들이 새로 배우시게 되는 건데 너무너무 쉬워. 이건 연습을 하면 되고, 제가 이거는 진짜 이제 나중에 요거 배우시고 나면 매일매일 훈련할 수 있도록 쿼터 홈트 제공할 거니까요. 그래서 쉽고 안전하게 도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문학, 이제 문학 이론을 작품에 적용할 수 있는지, 문학 평론을 이해할 수 있는지인데요. 작품을 뭐 필수 작품을 외우고 이런 거 이제 필요 없어요. 고전 운문도 외우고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십 강만 들어도 이렇게 이 이천이십오 년 국어가 어떻게 변할지 확실히 손에 거머쥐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들어가게 될 독해 알고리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봐 드릴게요. 독해 알고리즘은 세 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헉, 너무 많은데요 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 여러분들 문제집 많이 풀잖아. 유형 이해를 국어 미래보고서로 하고 그것을 양적 훈련하는 것이 바로 독해 알고리즘입니다. 전 범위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세 권을 모두 하시지 않아도 돼요. 꼭 하셔야 되는 거 독해 알고리즘 코어입니다. 힘! 자, 그래서 독해 알고리즘 코어에서 전체 전범위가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그것을 중간 정도의 난도로 쫙 배우게 되어 있어요. 근데 사람마다 기본적인 문해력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나에겐 이걸 해보니 좀 더 쉬운 문제가 좀 더 필요하다. 그럼 난 이거랑 동일한 목차로 좀 쉬운 문제를 더 풀어볼래. 그러면 독해 알고리즘 코어가 삼십 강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십오 강을 더하면 돼요. 난 이게 좀 힘들었어. 더 풀어볼래, 쉬운 걸로. 자, 그리고 어, 나는 독해 좀 해. 어휘력도 좀 더 되고 그래서 독해 알고리즘 코어 들을 때 전혀 어려움이 없었어. 근데 시험장에서도 잘할 수 있는지 문제 좀 더 풀고 싶은데? 그러면 난도 좀 높여주실래요? 그러면 딥러닝, 딥러닝을 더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최소 강의량은 삼십 강, 그리고 여러분들이 얼만큼 보태느냐에 따라서 최대로 들으시면 난 독해 진짜 못해. 수능도 독해 때문에 발목 잡혔어. 였는데 난 그래도 국어 백 점 맞을 거야. 그러면 다 들어도 육십 강밖에 안 돼요. 육십 강이 맞나요? 여러분, 작년에 재시생들 국어 몇 강 들었는데? 국어 올인원이라고 해서 되게 컴팩트한 줄 알았는데 그거 끝나고 나서 영역별로 심화 다 나오지 않았어? 저는 그냥 원래 기본과 심화를 합쳐서 한 권씩 내거든요. 근데 다른 학원들은 보면은 다 올인원은 컴팩트하게 하고 심화가 다 나오더라고요. 근데 심화 안 할 수 없었죠? 그거 다 합치면 몇 강이었는데요? 육십 강이 안 넘어요? 다 넘죠? 거의 구십 강 아니었나요? 그쵸? 저는 이제 알고리즘을 칠십 강 했는데 내년에 더 줄인 거예요. 더 줄였어요. Max 육십 강이고 여러분들 사십오, 사십오 정도로 제가 권장하고 그리고 이제 정말 컴팩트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삼십 강이잖아요. 자, 그래서 국어 미래보고서 하고 이거 하고 최소. 그러면 가을이야. 여러분들이 어, 공부를 준비를 해가지고 가을에 문제풀이 단계까지 갈 때까지 사실은 이 강의량은 굉장히 적은 양이라는 걸 재시생들은 알 겁니다. 네. 자, 그 다음 그럼 요게 어떻게 형성됐는지 선생님 그냥 단순하게 난도 차이라고 보면 되나요? 그러면 저 그냥 스키마만 하면요? 저 그냥 딥러닝만 하면요? 여러분 제가 목차 공개하겠습니다.
표지도 나왔죠? 미래보고서 표지 예쁘지 않나요? 자, 빛나는 도시, 우리가 근무하게 될 곳, 우리나라를 이렇게 반짝이게 만들어야겠죠? 자, 큐브입니다. 큐브인데 제가 큐브를 이걸 알고 맞추는 사람이 있고요. 모르고 맞추는 사람이 있어요. 모르고 맞추려면 한 시간 내내 해도 안 될 수도 있어요. 그게 확률적 접근이죠. 저는 큐브를 맞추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하는 사람은 어떻게 뒤집어져 있어도 하죠. 네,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해드릴 거예요. 자, 독해알고리즘 코어 색깔이 같죠? 이 두 개는 꼭 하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더하거나 이렇게 더하거나 욕심 많으면 다 더해도 돼요. 이거는 다른 과목과의 밸런스나 본인이 학업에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나 이런 걸 계산해서 하시면 됩니다. 목차는 이렇습니다. 자, 코어 파트 영. 파트 영은 오리엔테이션, 출제기조 전환의 예비평가 중 핵심적 가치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파트 일, 스키마 형성, 언어학, 논리학, 문학, 어휘가 들어가 있습니다. 파트 이, level up training. Level up training은 이제 패턴 일부터 패턴 십까지로 기존의 공무원 시험 때 독해 알고리즘에서도 보셨던 중심화제와 주제, 정보관계와 접속어, 서술전개 배치 배열, 내용 확인 부정, 내용 확인 긍정, 일반 추론 부정, 일반 추론 긍정, 어휘 추론, 문맥 추론, 빈칸 추론, 사례 추론, 그 다음에 화법 작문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 딥러닝 파트, 언어학 추론, 논리 추론, 비판 추론, 문학 추론, 단일 지문 두 문항 세트 훈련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이게 가장 크죠. 코어 삼십 강. 이 모든 걸 배우는데 삼십 강이에요. 그 다음, 아, 나는 코어가 너무 힘들었다. 그럼 스키마. 이거를 코어 다 듣고 나서 하셔도 되고요. 나 코어 하면서 스키마 병행할래. 이렇게 해도 돼요. 진도를 매칭해서 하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진도를 매칭해서 하시려면 level up training, 기초 트레이닝 이렇게 맞춰가면 돼. 그래서 스키마 형성할 때 기초 스키마 같이 듣고 level up training 할 때 기초 트레이닝을 보태면 문제를 조금 더 쉬운 걸 보태서 가는 거야. 이 패턴 일과 이 패턴 일은 똑같으니까. 그래서 패턴 일부터 패턴 십까지 있고요. 여긴 없어요. 왜일까요? 사실 수능 국어 등급 사 등급 이하였다. 그랬을 때 처음에 잡는 목표 점수가 주로 팔십오거든요. 팔십오까지 갈 때는 이 딥러닝 파트까지는 굳이? 라는 거예요. 팔십오가 목표다. 그러면 사실 코어의 딥러닝까지만 하면 딥러닝을 추가적으로 더 배울 필요까지는 없어. 팔십오 목표면. 그래서 팔십오 목표는 스키마, 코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그래서 어떤 특수 직렬들, 아, 나 국어 팔십오면 충분해요. 그러면 스키마랑 코어만 하세요. 그 다음 저는 국어 백 점 경쟁해야 됩니다. 그러면 코어에서 딥러닝까지 가셔야죠. 딥러닝은 심화 트레이닝부터 들어가요. 그래서 코어보다 조금 더 난도가 높은 문제들, 그리고 딥러닝이 강화됩니다. 그래서 언어학 추론 심화, 논리 추론 심화, 비판 추론 심화, 문학 추론 심화, 세트 심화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목차를 제가 싹 공개했습니다. 제가 얘기했죠. 이제 독해가 다예요. 그러면 강사가 어떻게 여러분들을 완성시킬지는 목차에 달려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이 독해알고리즘 단계까지 마무리하고 나면 문제풀이들은 어떻게 진행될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기출 예상은 구월에 시작됩니다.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개강 시점을 알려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이 올해 지방직까지 보고 칠월에 출발하시면 칠월에 공무원국어 미래보고서, 그리고 팔, 구월에 독해알고리즘 그래도 돼요. 괜찮습니다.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뒤로 갈수록 강의량은 적어지거든요. 자, 여기서 기출 알고리즘 같은 경우는 삼십 강인데 기출 알고리즘은 이 삼십 강을 다 듣지 않아도 돼요. 왜냐하면 기출이니까 재시생들은 아는 문제들이 나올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기출을 그대로 회차별로 풀면 안 돼. 기출 중에 이제 못 쓰는 것도 있어. 그렇게 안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제가 전직렬 굉장히 넓게 이렇게 서치해서 이제 이천이십오 년에 쓸모 있는 문제만 싹 건질 거예요. 그것을 다시 독해알고리즘 패턴, 패턴별로 재구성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기출 알고리즘은 독해 알고리즘과 또 구성이 코어와 구성이 딱딱 맞습니다. 그러면서 패턴별로 진단 테스트가 있을 거예요. 기출 알고리즘의 패턴별 진단 평가를 진행한 다음에 그 패턴의 진단 평가에서 패스 non pass예요. 진단 평가에서 패스를 못했다. 그러면 약점 도움 닫기, 도약이라는 추가 강좌를 들으셔야 됩니다. 패턴별로 진단평가에서 패스 못하면 세 강씩 추가됩니다. 패턴을 열 개로 나눴잖아요, 아까 전에. 그래서 열 개로 나눈 그 중앙에 있는 열 개 패턴 그대로 시험을 봐가지고 그 열 개 패턴 중에 통과 못하는 게 있으면 세 강씩 더 들어야 돼. 그럼 봐봐. 누군가는 이걸 열심히 안 한 거야. 아니면 자기 혼자 해도 될 줄 알고 막 강의 안 듣고 혼자 문제 풀거나, 아니면 그냥 국어를 막 아, 안 했어. 국어를 안 하다가 아, 기출이나 좀 풀어볼까? 막 이러면서 이렇게 했어요. 그럼 여기서 논패스 논패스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여러분, 제가 여기서 진단평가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제가 낸 문제 가지고 진단평가 보면 또 뭐 일부러 어렵게 냈다 막 이럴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기출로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기출을 가지고 진단평가를 했는데, 근데 여러분들이 진단평가도 패스를 못하면 그러면 추가적으로 약점 도움 닫기를 해야 되는 거야. 열 개 패턴이라서 어떤 사람은 누군가는 이게 삼십 강 될걸? 근데 너무나 성실하게 미래보고서, 독해알고리즘, 기출 알고리즘을 성실하게 한 거야. 그러면 사실 도약을 한 강도 안 들어도 될 거예요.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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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이렇게 해서 추가 강좌를 안 들어도 될 거라니까. 삼 강씩 왜 들어? 근데 어? 나 논리추론은 안 되네? 그럼 논리추론 삼 이렇게 들으면 되는 거지. 네. 그래서 이 약점 도움 닫기는 누군가는 영 강이고 누군가는 삼십 강이야. 이건 자기 자신의 탓이죠. 그래서 이것은 뭐랄까요? 죄값을 갚는 구간이다. 아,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공부 안 한 값을 치르는 구간이다. 네, 테마 특강도 볼까요? 테마 특강은 사월부터 쭉 꾸준히 가는 어휘, 문해, 사고력 관리 프로그램 쿼터 홈트가 있습니다. 쿼터 홈트라고 이름을 지은 이유가 뭐냐면, 자, 하루 십오 분이라는 뜻이에요. 홈 트레이닝. 그래서 하루에 십오 분씩, 자, 미래 보고서 하면서도 지금 이미 시작됐어요. 그래서 미래 보고서 진도 나가는데 그 미래 보고서 안에 들어있는 지문들에 어휘들이 많겠죠? 비문학 지문 다 우리말의 칠십 퍼센트 한자어예요. 그래서 어휘력을 평소에 증진시켜서 그것이 독해력에까지 기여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또 뿐만 아니라 문장에 대한 독해력, 구문 이해 능력을 이렇게 높여드리는, 문장 이해 능력을 높여드리는 프로그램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추론 문제 배우고 논리 추론 배우면 그 명제 논리 훈련까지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진도에 맞춰서 점점 풍성해지고 난도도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쿼터홈트 시즌 원, 쿼터홈트 시즌 투 이렇게 하면서 쭉 제 커리를 따라가는 사람들에게 제공되는 홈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언어학 딥러닝 그리고 논리학 딥러닝은 가을에 기출 알고리즘 약점 도움 닫기 이후에 진행이 돼요. 자, 여기 보면 언어학 문학 베이스 있죠. 자, 그리고 이 안에도 다 들어있어요. 그리고 언어학 딥러닝, 문법을 베이스로 하는 문제인데 응용이 안 될까봐 걱정이 된다. 이거 하면 돼. 그리고 논리추론, 저 문제 더 풀고 싶어요. 그러면 논리학 딥러닝을 해주면 돼요. 그냥 어 그냥 공부 시작하자마자 논리부터 배워가지고 논리에 대해서 문제를 막 많이 풀면 그냥 가만히 있어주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논리추론도 계속 만지작 만지작 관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 쿼터 홈트랑 그리고 딥러닝 단계까지 쭉 이어서 논리추론을 훈련하실 수 있게 해드릴 겁니다. 그 다음 마지막 대망의 모의고사, 백일기도 동형 모의고사. 일월부터 출발이라고 썼지만 만약에 올해처럼 이렇게 국가직이 빨리 시행된다면 십이월부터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동형 모의고사 보죠? 제가 예시 문항처럼 딱 정말 시험의 양식대로 시험의 레이아웃, 시험지의 판형 이런 것들을 그대로 구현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전 감각을 키워드리는 건데요. 백 회니까 백 강이겠네요. 네, 맞는데 이 백 강을 모두 들어야 되냐? 아니요. 그럴 필요 없어요. 자, 그래서 백일기도 동형 모의고사 역시 올해처럼 기, 승, 전, 결로, 난도별, 특징별로 구현이 될 거고요. 그래서 여기 사이에서 여러분들한테 자주 자주 진단평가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진단평가 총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기승전결 중에 어떤 단계를 밟으면 되는지 제안을 해드릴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제가 어떤 커리큘럼을 제공할지 다 강의량까지 공개를 마쳤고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이유진을 아군으로 두시겠습니까? 적장으로 두시겠습니까? 물국어든 불국어든 자신 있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공무원 국어 미래 보고서부터 독해알고리즘으로 승부해서 합격까지, 백일 기도까지 가시죠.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다음 카페로 문의 부탁드립니다.